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가 되셨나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추구하기 위해서 또 많은 공부도 하고 또 금전적인 경제적인 활동도 하시는데 행복한 마음을 가질 때 가장 저는 좋은 게 누군가가 사랑합니다라고 말해줬을 때, 그리고 오늘 정말 수고 많았다 이렇게 말해줬을 때, 특히나 내가 사랑하는 또 집사람이라든지 딸이 이런 말 해줄 때가 가장 즐겁고 좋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사랑한다라고 말해주고 또 그들에게 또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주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더 큰 행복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인생 성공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눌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 번 살아가는 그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고 이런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알아야 되고 법칙이니까 공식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공식을 하나하나 배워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그 공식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생각의 힘입니다. 자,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이 없으면 힘이 없는 거겠죠? 그럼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텐데, 물론 한자를 공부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한자를 우리는 썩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한자로 표현을 해보면 밭전자에 마음심자를 사용합니다. 이게 뭐냐면 생각사라고 하는 글자거든요. 그럼 내가 그동안 생각했을 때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것이 이 두뇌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자를 보니까 아, 그것이 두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것이다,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학문의 깊이를 깊게 하기 위해서는 한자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의 이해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보세요. 여기에서 지금 두뇌에서 뭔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기적인 신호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생각이다, 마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부분은 어떨까요? 마음을 표현할 때 사람들은 어디를 가르치냐면 여기를 가르칩니다. 심장, 이 가운데 있는 심장을 가르쳐요. 그럼 심장이라고 하는 것이 마음일까요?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럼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신경 전달 물질이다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을 말할 수가 있어요.
밥을 먹을 때 어떤 생각을 합니다. 고민에 빠져 있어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게 나에게 있어요. 그러면 밥을 먹고 나면 소화가 잘 돼요, 안 돼요? 그 잘 안 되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신체의 장기들이 원활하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난 시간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때 인간을 이루고 있는 보이는 이 육체적인 것도 있지만 이 육체적인 것을 실제로 잘 원활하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 즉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하는 마음이라는 거죠. 자, 그럼 생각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인 거죠. 심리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이렇게 보여지는 몸도 중요하지만 이 몸을 이루고 있는 그 심리적인 것, 즉 마음 상태에 따라서 모든 것의 결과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1920년대에 어떤 의사가 논문을 발표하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모든 병의 근원의 거의 대부분은 마음에 있다라는 논문을 발표합니다. 그 당시에는 20%의 미만의 사람들이 그걸 믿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모든 병의 근원은 어디에 있다? 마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마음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것을 제대로 알려주고 방법을 찾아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1950년대에 미국의 베일러 대학교에서 이런 실험을 합니다. 자, 이런 그 A그룹의 환자와 또 B그룹의 환자, C그룹의 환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지금 무릎 연골에 수술을 받아야 정상적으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이 세 그룹을 놓고 플라시보 효과 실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걸 할 수가 없죠. 인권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는 이러한 실험을 실제 해보고, 아, 이것이 인간의 심리적인 측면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발표하게 되거든요. A그룹은 실제 수술을 합니다. B그룹은 살짝 째고 그 안에서 약간 긁어내는 그런 간단한 시술만 합니다. C그룹은 쬐다가 다시 봉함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 이런 말을 하죠. 수술 잘 됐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은 어떨까요, 이제? 아, 유명한 의사고 실력이 있는 의사가 수술한 거니까 수술이 잘 됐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신경 전달 물질이 된 거죠. 그럼 몸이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한 대로. 이후에 수술이 끝나고 나서 재활 치료를 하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A그룹이나 B그룹이나 C그룹이 효과가 동일하게 나와요. 이게 뭐겠습니까? 아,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는구나. 내가 기분이 좋다라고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 이게 생각의 힘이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힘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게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이런 것보다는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스스로 암시하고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간다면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인생 성공의 법칙 첫 번째, 생각의 힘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자의 이해는 저도 한자를 썩 즐겨하진 않지만 한자를 또 알지 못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의 근본에 다가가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한자적인 부분들도 또 시간이 나실 때 한자 한자 써보시는 것도 참 재미있고 즐거운 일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한자를 알면 진실이 보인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자라고 하는 것은 표음 문자일까요? 표의 문자일까요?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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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표음 문자, 즉 음이라는 거죠. 근데 그 이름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 뜻이 뭐냐면 표의 문자라는 거죠. 한자라고 하는 것은 표음 문자가 아니라 표의 문자, 즉 인문학이라고 하는 한글은 그냥 음이지만 이것을 한자로 써보면 인간의 근본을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하는 뜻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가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글자는 방자인데요. 57획 정도가 나옵니다. 실제 이런 한자가 있습니다. 또 시간 나실 때 한번 찾아보시고 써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중국의 유명한 석학이에요. 그러니까 임어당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을 우리 초대 정부, 이승만 그 초대 정부 때 안호상 박사라고 하는 그 교육부 쪽에서 이제 일을 했던 장관입니다. 근데 이분이 한자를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고 국민들이 이제 한자를 좀 많이 알아야 되는데 워낙에 이 자체가 좀 어렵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연히 이제 안호상 박사가 임어당 그 박사를 만났을 때 물어보는 거예요. 왜 중국에서 왜 이렇게 힘든 한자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하냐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때 어떤 말을 하냐면 임어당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쓰고 있는 이 한자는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동이족, 그들이 만든 것을 우리가 빌려 쓰는 거다라고 말해놨는 거예요. 그럼 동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동이. 동이 나라라고 하는 그 나라가 있었죠. 중국에서 보면 동쪽 나라, 그 나라를 동이족, 그게 우리의 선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 자체가 70% 이상은 한자입니다. 한자라고 하는 것이 다른 나라 말이 아니라 우리나라 언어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시면 한자를 보다 더 가깝게 생각하고 이러한 것을 하나하나 습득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 나갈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한자를 우리가 알아야 될 이유가 뭐냐면 한글을 가지고서는 그 뜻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자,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은 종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철학이라고 하는 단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걸 봤을 때는 종교, 철학하면 어떤 의미가 딱 떠오르세요? 종교하면 어떤 교회에 가야 되고 또 절에 가야 되고 성당에 가야 되고 이러한 것을 생각하실 텐데, 그러면 종교라고 하는 것의 참 의미, 한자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으뜸종에 가르칠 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으뜸종이 뭐예요? 으뜸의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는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럼 으뜸의 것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뭐냐면 종교인 거죠. 자, 철학은 뭘까요? 철학하면 철학관이 떠오르시나요? 철학을 한자로 표시해보면 밝을 철자를 사용합니다. 그럼 밝다는 것은 뭐예요? 환할 때 밝다라고 하죠. 그럼 내가 잘 뭔가를 모를 때 무지하다, 흑암하다, 어둡다라고 표현하죠. 그런 사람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그 길을 밝혀주는 것이 뭐냐면 철학자, 즉 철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한글을 봤을 때는 알지 못했던 것을 한자를 통해서 그 뜻을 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자를 너무 터부시하지 말고 한자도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시면 삶 가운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영어적인 표현으로는 이렇게 religion 이렇게 표현을 하고 philosophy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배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움하면 가장 첫 번째는 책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독서의 계절이죠. 한 달에 한 권 정도 책을 읽으시나요? 저도 한 달에 한 권, 두 권 정도 책을 읽는데 실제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거의 책을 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에 많은 정보가 올라오고 또 TV라든지 많은 매체들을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기 때문에 책을 잘 보진 않아요. 그런데 진짜 배움의 시작은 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건 맞습니다. 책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것을 소화시키고 이걸 가지고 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다는 거죠. 자, 배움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저는 이걸 반드시 보여드립니다. 네, 별마당이라는 이제 서울에 있는 그 도서관인데요. 아이들에게 이 도서관을 보여주면 정말 너무 즐거워하더라고요. 정말 많은 책들이 있고 저는 아이들에게 책을 보라고 하기 이전에 먼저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바다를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배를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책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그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책은 사람을 만들고 그리고 사람은 책을 쓰게 되는 거죠. 독서의 계절에 또 많은 또 책도 좀 읽어보고 책을 통해서 또 이 양식을 하나하나씩 여기 안에 채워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 글씨가 지금 안중근 의사께서 이제 유묵으로 남겨주신 글인데요. 일일 부독서 구중생 형극이라는 말입니다. 하루라도 일일 하루라도 부독서, 책을 읽지 아니하면 구중생, 입 가운데서 뭔가 생긴다. 뭐가 생기냐? 형극, 가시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책을 읽지 않고 내 마음을 수련하지 않게 되면 누군가에게 가시 돋친 말을 한다는 거예요. 비수를 꽂는다는 거죠. 내 주변에 사람이 서서히 서서히 사라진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비수를 꽂기 때문에 사라지는 겁니다. 내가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말을 해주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말을 해나간다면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러나 내가 그렇지 않고 나를 갈고 닦지 않으면 내 주변의 사람은 서서히 서서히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로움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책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나를 많이 좀 가꿔 나가시고 단련시켜 나가실 수 있도록 하시는 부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글은 김득신이라고 하는 분이 남기신 글입니다. 김득신이라고 하는 분은 이 천안에 보면요, 김시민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는데 그 장군의 손자가 김득신입니다. 김득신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렸을 때 천연두를 앓아요. 천연두를 앓아서 거의 대부분 뇌 기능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책을 읽어도 책이 이해가 안 되는 거고 기억에 남지 않아요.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내가 책을 10번 보고 20번을 보면 이해가 안 되면 웬만하면 어떻게 해요? 포기하죠. 그런데 김득신은요, 사마천이 쓴 사기라고 하는 책을 실제 11만 번 이상을 읽어요. 그렇게 읽다 보니까 머리에 남는 것이 아니라 몸 안에 체화가 되는 거예요. 무엇이? 그 글이. 그리고 59세에 장원급제하게 되고 당대의 유명한 문학평론가라는 이름을 남기게 되거든요. 우리 자녀분들도 책을 읽는 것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책을 보고 책을 같이 읽어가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내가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책에 있는 많은 내용들을 마음에 잘 담고 그것으로 보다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만들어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남긴 묘비명에 이런 말을 해놨어요. 재주가 남만 못하다 해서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마라. 나보다 어리석고 둔한 이도 없었겠지만 결국에는 이룸이 있었다. 모든 것은 힘쓰기에 달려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백천지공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백천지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한 번에 능하게 되면 나는 100번을 반복해서 능하면 되는 것이고, 어떤 사람이 100번에 능하게 되면 나는 1000번을 반복해서 능하게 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배움에 이르지 못했는데 포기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어떤 그 신체 기능에 의해서 배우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하는 것, 계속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은 달라진다는 것, 이런 부분들을 직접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내가 그러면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라고 말할 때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것이 어느 정도 기간까지 남아있을까? 내가 배우는 것이 언젠가는 사라지는 것인가? 이런 것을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 텐데, 사라지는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사라지는 지식. 자, 사라지는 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때 손 마사요시라고 하는 일본의 소프트뱅크 회장의 말을 빌어서 보면 AI라고 하는 그 기계가 향후 15에서 30년 내에는 상용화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의 IQ가 거의 만에 가깝습니다. 우리 IQ 아무리 높아봐야 300, 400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이 AI는 그 IQ가 만이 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들과 겨루어서 이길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AI가 상용화되면요, 가장 먼저 없어지는 직업군 750개 중에 첫 번째가 변호사입니다. 왜냐? 이 AI는 모든 판례, 사례를 집어넣고 프로세싱을 해버리게 되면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만들어야 될 것을 하루 이틀이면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AI를 쓰지 누가 사람을 쓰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AI가 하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인간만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그렇죠. 창의력. 어떤 범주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AI가 할 수 있지만 오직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창의적인 것, 사람을 존중하는 것, 이런 마음적인 거라는 거죠. 그럼 이런 마음적인 것을 우리가 배우기 위해서는 어떤 걸 통해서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4대 성인이라고 하는 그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AI가 할 수 없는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좋은 방향으로 방향을 잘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이분이 잘 아실 겁니다. 손 마사요시라고 하는 분이요. 24살에 창업을 하거든요. 창업을 할 때 어떤 그 조그만 회사에 공간을 빌려서 사과 박스 위에 올라가서 직원들을 모아놓고 열변을 토합니다. 내가 향후 일본에서 최고의 기업을 만들겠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 말을 들었던 직원들이 이 사장이 약간 정신이 좀 이상한 것 같다 하면서 다 그만둬 버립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일본의 어떤 기업을 우리가 말하는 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 사람도 대구 출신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도 그 일본에서 최고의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하게 노력을 해온 거예요. 자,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이요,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어요. 가장 많이 들은 말. 그 말이 뭐냐면 이 말입니다. 할아버지에게 항상 들었어요. 넌 최고다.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 말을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항시 우리 어머님들, 우리 아버님들, 우리 직장에서 같이 근무하는 많은 분들, 그 조직 안에 있는 분들에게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세요? 똑바로 해라. 이걸 일이라고 했냐? 너 집에 언제 들어오냐? 공부를 그렇게밖에 못하냐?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런 말을 조금 바꿔서 잘할 수 있다. 넌 정말 뭐든지 잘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힘을 불어 넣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넌 최고야. 정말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해주면 이 말을 듣는 그 사람들도 그 뜻대로 그 생각의 방향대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지식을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요. 가장 우리가 삶 가운데 가장 도움을 받는 학문 중에 하나가 과학이죠. 그리고 철학입니다. 그러면 과학이라고 하는 것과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존재할 수는 없는 거죠. 왜? 인간의 내면을 다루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인간의 내면을 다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학문이 뭐냐면 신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우리 이런 말 하죠. 하늘과 땅 차이다. 처음에 경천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때 하늘을 경외해야 된다. 이럴 때 그 하늘은 놀라운 가르침을 말하는 것이고 그 가르침의 주인은 신이라고 하는 그 존재, 이것을 신학이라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럼 과학이라고 하는 것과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는 사라지지만 사라지지 않는 지식 중에 첫 번째는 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과 땅 차이다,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래서 높은 가르침과 그렇지 않은 가르침의 차이, 높은 것과 낮은 것을 놓고 봤을 때 무엇을 택하실 건가, 이것을 생각해보고 높은 것을 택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생로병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하고 또 이어서 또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생로병사는 많이 들어보셨죠? 생, 태어나고, 노, 늙어가고, 병, 병들어서 결국에는 죽게 되는 것. 자, 사라지지 않는 지식, 신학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것을 풀어갈 수도 있고 또 과학이라고 하는 것과 철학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것은요, 생, 노, 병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과 철학으로 어느 정도 풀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사라고 하는 것, 즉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과 철학으로 절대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오직 무엇으로만? 그렇죠. 신학이라고 하는 것으로만 풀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내일 이어서 다음 과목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